코스피 미스터리, 내 계좌는 왜 마이너스일까? 코스피 사상 최고치 찍었다고 뉴스 나오죠? 그런데 제 계좌는 왜 여전히 마이너스일까요? 오늘은 코로나 시절 핫했던 주식들이 왜 이렇게 됐는지, 그리고 요즘 지수를 끌어올린 종목들은 뭔지 쉽게 풀어드릴게요. 일. 삼성전자 대 에스케이하이닉스. 코로나 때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는 언택트 특수를 제대로 탄 주역이었죠. 클라우드, 유튜브, 게임 서버 수요 폭발로 디디알포, 에스에스디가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경쟁력 확보 지연, 서버용 에스에스디 점유율 감소, 디디알파이브 설계 오류, 경영 판단 지연, 예전처럼 폭등은 어려움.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비엠쓰리 독점 공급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 최근 주가 상승 견인. 즉, 삼전이 힘 좀 빠진 사이 하이닉스가 지수 올리는 주역 그림이에요. 국민주 삼성전자, 한때 외계인 고문하던 기술력은 어디 가고 요즘은 추격자라는 불명예를 안게 될까 걱정하는 수준? 이 네이버 and 카카오. 코로나 때 네이버와 카카오는 웹툰, 쇼핑, 금융 등에서 폭발적 성장 기대감이 있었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분할 상장, 문어발 확장 논란, 투자자 실망, 네이버 공격적 인건비 마케팅 투자로 비용 부담 증가, 실적 성장 속도 느림. 그래도 기대감은 남아있습니다. 네이버 에이아이 검색 강화, 글로벌 웹툰 쇼핑 수익 개선, 카카오엔터 금융 커머스 해외 진출, 미국 상장 계획. 삼 이차 전지. 코로나 당시 전기차 폭풍 수혜로 워너비 종목이었던 이차 전지, 증설 릴레이, 피이알 백 배 넘는 value, 투자자 열광. 하지만 현재는 전기차 보급 느림, 가동률 낮음 적자, 고점 당시 거품론 현실화, 반등 모멘텀, 미국 아이알에이 보조금, 중국 공급 조절, 기술 고도화. 사. 바이오. 코로나 핫템 신풍제약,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에스케이바이오팜, 녹십자. 신풍제약 기대감 컸지만 제품 출시 지연, 임상 미흡, 실적 부진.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백신 수주 기대했으나 실적 부진. 에스케이바이오팜 신규 상장 신약 기대, 투기 광풍 적자 지속. 녹십자 혈장치료제 수요 감소, 실적 제한적. 반등 가능성 신약 파이프라인, 해외 기술 수출, 정부 지원. 오. 드라마 게임. 코로나 K 콘텐츠 폭발, 오징어 게임, 스튜디오 드래곤, 씨제이 이엔엠 주가 급등, 게임주 엔씨소프트, 펄어비스, 크래프톤 언택트 수혜. 하지만 지금은 드라마 글로벌 오티티 경쟁 제작비 폭등, 작감배 몸값 급등, 게임 엔씨소프트 신작 기대감 감소, 과금 논란, 펄어비스 붉은 사막 지연, 크래프톤 배틀그라운드 원툴이라는 평가 속에 상장 당시 고평가 논란으로 장기간 하락했습니다. 현재는 신작 출시 예정을 통해 모멘텀 회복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기대 모멘텀 한한령 해제, 글로벌 오티티 게임 시장 확대. 육 화장품 and 생활용품. 엘지생활건강 더후, 중국 의존도 높음 중국 소비 둔화 플러스 규제주가 하락, 북미 일본 생활용품 닥터그루트, 유시몰 중심 글로벌 rebalancing, 아모레퍼시픽 로드쇼 이니스프리 점포 이천오백 개에서 백사십 개, 면세 채널 축소, 인수 타타 하퍼, 북미 포트폴리오 강화, 브랜드 라네즈 설화수 글로벌 인지도 상승. 칠. 항공주. Reopening 기대에도 힘든 이유. 마진 감소, 코로나 화물 특수 종료, 여객 수익으로 상쇄 불가, 비용 악재 고유가 플러스 고환율 운영 비용 부담.
이천이십사 년 국외선 회복률 약 팔십오 퍼센트, 예전 수준 회복까지 시간 필요. 팔 친환경주, 씨에스윈드 풍력타워, 미국 아이알에이 세액 공제 지연, 프로젝트 지연 수주 감소, 한화솔루션 태양광 화학, 가격 약세 플러스 단기 부채 상승 재무부담 상승, 정책 모멘텀 미국 아이알에이, 국내 탄소 중립 정책 장기 성장 기대. 구. 최근 지수 상승 이유. 최근 코스피 상승 견인 소수 대형주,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비엠 독점 공급 에이아이 수요 폭발, 조선주, 방산주 엘엔지 친환경선 발주 폭발, 수주 잔고 역대 최대, 글로벌 무기 수요, 우크라이나 전쟁, 중동 분쟁 등, 전력 인프라 관련주 재생에너지 전환, 원자력 발전소 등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확산, 전력 수요 급증 기대감이 겹치며 전력 인프라 관련주가 급등, 로봇, 밸류업 인건비 급등, 산업 자동화 수요 증가, 법규 강화 기대감, 에이아이 관련주 챗지피티, 제미나이, 자율주행 기업 투자자 기대감 상승. 즉 과거 핫 종목은 아직도 바닥이거나 회복 중이지만 지수는 다른 소수 대형주가 끌고 있는 구조. 결론. 결국 지수는 대형주 덕분에 올랐지만 과거 성장주는 여전히 고통 중. 유머러스하게 말하면 안 오르면 대형주도 잡주다. 희망전략 업황 모멘텀 잘 살피고 순환 투자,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기업 투명성 강화, 배당 확대 등. 우리 계좌도 언젠가는 웃을 날이 올 겁니다..